대기가 정체하면서 내일도 탁한 대기 상황이 이어지겠습니다. 중부와 일부 남부지방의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예상됩니다. 전남과 제주에 내리고 있는 비는 밤사이 충청 이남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대부분 5에서 10mm 정도, 제주는 최대 30mm 정도가 되겠고요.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청과 경북을 중심으로는 어는 비가 내리며 도로 살얼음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남부는 오후까지, 제주는 밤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도 날은 크게 춥지 않겠습니다. 아침에 서울과 대전이 0도로 오늘보다 4도에서 5도가량 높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9도, 부산 13도까지 올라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물결은 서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3m가 예상됩니다. 모레 남부지방으로는 또 한 차례 비가 오겠고요. 동해안과 경북 북동 산지에는 많은 눈이 내릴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